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가 문법 복습 이 차시가 되겠습니다. 이 차시. 요거는 좀 짧기 때문에 조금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가에서 배웠던 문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make, 어, 봅시다. make, let, have라는 동사들이었습니다. 이 동사들이 뭐였죠? 사역 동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사역 동사. 누구에게 뭐를 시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사역 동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사역 동사의 쓰임은 어, 오면은 바로 뒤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목적 보어라는 목적 보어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역 동사가 왔을 경우에는 이 목적 보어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여기에 바로 동사 원형을 써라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그럼 뭐 답이야 뭐 쉽게 찾을 수 있네요. 사역 동사니까. 그죠? 자, 미스터 브라운 씨는 학생들에게 학생들에게 자, 여기 사역 동사가 나왔네요. 그죠? 학생들에게 뭐 read 나왔으니까 뭡니까? 읽다라는 얘기겠죠. 그죠? 학생들에게 그 이야기를 두 번 읽으라고 했, 읽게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역 동사 이야기 뭐뭘 시키는 거죠. 그죠? 학생들에게 시켰어. 학생들이 뭐 한다고? read 하도록. 그래서 답은 read가 되겠네요. 그죠? 이건 쉬운 거예요. 그죠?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Don't let your children use냐 to use냐. 음, 보겠습니다. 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너의 여기 목적어는, 그죠? 어, 어, 젊은 애들한테 어린, 어린애들한테 한테 오븐을 사용하지 말도록 해라 이렇게 됩니다. 그죠? 야가 하는 사용하는 거야. 목적어가 여기에 목적 보어가 되겠네. 그죠? use 사용하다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그죠? 그다음 계속 갑니다. 음. 음. 자, 보겠습니다. 계속 쭉 갑니다. 아, Tom didn't want to go to the library. 톰은 어, 하고 싶지 않았대요. 하고 싶지 않았대요. 어, 뭐야? 어, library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의 엄마가 엄마가 이렇게 했어. 사역했어. 시켰어. 누구한테? 그 사람한테. 그 뭐, 뭐가 될까요? 가는 거는 톰이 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에 동사 원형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형식 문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 번 수진 let me, 자, ride 타는 거죠. 그죠? ride가 되겠죠. 그녀의 새로운 자전거를 타도록 해주었다. 수진이가 let 하게 했어요. 누구를? 나를. 내가 뭐 하도록? ride 하도록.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 오 번 The news made people. 자, 그 뉴스는 사람들을 하도록 했어. 어떻게 하도록? 느끼도록. 맞죠? 그죠? 자, 뉴스는 made 했고 하도록 했고 누구를 하도록 했어? 사, people. people이 어떻게 하도록? 아, 느끼도록. 화남을 느끼도록 만들었다. 이런 얘기. 하, 하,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다음 I let my brother uh, my new uh, my my new cap. 새로운 모자겠죠, 그죠? 나는 내 동생한테 하도록 했어요. 누가 했어? 내가 했고 내 동생은 뭐예요? 내 동생은 뭐 할까? 입, 입어보는 거겠죠, 그죠? 자, 모자도 쓰다 할 때 wear라는 단어를 쓴다 하는 거 알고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사, 사역 동사가 오면은 오형식 문장이 되어서 목적어, 목적 보어가 있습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는 반드시 예, 어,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배웠던 문법상의 에, 문법이 뭐냐 뭐였냐 하면은 자, so that이었습니다. 선생님 자꾸 강조하는데 so that 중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긴 거 아닙니다. 붙어 있는 거예요. 뜻이 뭐라고 붙어 있으면 뭐뭐 하도록 또는 뭐뭐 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 보겠습니다. 자, Mary gets up early. 메리는 어, 일찍 일어난다. 뭐 하려고 그럴까요? 줄 한번 꺼볼게요. She can 됐죠, 그죠? She can catch the first train every day. 매일같이 첫 번째 캐, 어, 어, 첫 차를 어, 탈 수 있도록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저, 이렇게 만들어내면 되겠네, 그죠? Mary 어, gets up early, gets up early. 그 다음에 so that 하도록 하기 위해서니까 so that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거 그대로 she can pass the test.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tell me your phone number. 자, 너의 너의 어, 전화번호를 나한테 가르쳐줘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뭐 하겠노? 하면 되겠네. I can call you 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한번 해볼까? Tell me your phone number so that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So that 붙어 있습니다. I can call you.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you have to exercise every day. 당신은 exercise 매일같이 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뭐 하려고? 위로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죠? You have to exercise every day so that, so that you can stay healthy. You can stay healthy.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Tom saved money. Tom은 save money 했으나 돈을 저축했어요. 뭐 하려고 했겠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Tom saved money so that he could buy a new backpack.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그죠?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Students are studying hard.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해요. 뭐 하려고? They can pass the test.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적어보면은 the students Are studying hard. 열심히 공부합니다. 뭐 하려고? So that 뭐 they can pass the test 하면 되죠. They can pass the tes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두 개, 우리 두 개 배웠습니다. 그죠? 자, 사역동사, 오형식 사역동사, 목적보어에 어, 어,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하고, 그 다음에 so that 붙어 있다는 거를 꼭 명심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수준이 있네. 그죠? Advance네. 그죠? 똑같은 거예요. 그죠? 자, 어, 사역동사의 그림을 보고 예시와 같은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You are my mom. Please come in. 어, 너 우리 엄마잖아. 여기 들어와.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뭡니까? 예, 지금 요게 염소죠. 그죠? The little goat let the wolf come in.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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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염소가 어, 하도록 했어요. 누구를? 어, wolf, 어, 늑대를 어디로 하도록? 늑대가 왜 한다고? Come in 하도록. 자, 여기 목적 보어, 목적어고 여기에 목적 보어입니다. 동사 원형이 뭐라 그랬어요? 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거 기억되죠, 그죠? 그다음 Your nose is getting longer. 니, 어, 일 번 보겠습니다. Your nose is getting longer. 자, 너 코가 계속 점점 점점 길어지고 있어. 이렇게 한번 볼게요. 피노키오의 lie, 거짓말이죠. 거짓말. 어, 사역 동사 나왔네, 그죠? 자, 자 만들 어, 하도록 했는데 뭘 하도록 했습니까? 자기의 nose를, 그죠? 자기의 nose를 뭐 하도록? Get 나와야 되겠죠, 그죠? 동사 원형, 동사 원형. Get longer. Getting 하면 안 됩니다. Get 해야 되겠죠, 그죠? 사역동사 made 알겠죠? 그다음 흥부 don't 흥부 don't eat my food. 자, 내 음식 먹지 마 이렇게 했으니까 자, 롤부는 안, 안 하도록 했어요. 누구한테? 흥부한테. 흥부 흥부한테 흥부한테 했어요. 흥부가 뭐 안 하도록? 뭐 합니까? 음식을 먹는다니까 eat 하면 되겠죠. 누구의 음식? His food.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자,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꼭 기억하세요. 신데렐라, do the dishes. 자, 신데렐라야. 자, 설거지 하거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죠? 신데렐라의 언니는 하도록 했어요. 누구한테 하도록 했어요? 신데렐라한테 하도록. 신데렐라. 신데렐라는 뭐 해야 돼요? 어, do the dishes 해야 되겠죠. 그죠? 동사 원형 do the dishes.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꼭 기억하세요. Make, let, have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so that을 설명을 B번입니다. So that의 설명을 참고하여 so that을 사용하여 예시와 같이 만들어 봅시다. 예시 보겠습니다. 예시. Tom is reading a book. Tom은 지금 책을 읽고 있네요. But he can't understand it well. 잘 이해가 안 되네요. 근데 You think he needs to read it many times. 당신이 생각하기에는 그가 필요로 하대요. 뭐 그것을 읽는 거 어느 만큼 여러 번, many times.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그것을 이해하려고 위해서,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런 어떻게 이럴 때 어떤 말 해주냐 보면 Tom, you need to read many books. 그걸 하기 위해서는 you can understand it better. 이해되나요? 자, 하기 위해서 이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너는 이게 여러 번 읽어야 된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각 상황에 따라서, 그죠? 자, 그 다음 in the classroom. 자, classroom 알죠? 어, 교실에서 you are sitting in the back. 아, 제일 뒤에 앉아 있네요. And you can't hear the teacher's voice. 자, 그래서 당신은 들을 수가 없네요. 선생님의 voice, 목소리를. 그럼 어떤 말, 어떤 말 하면 될까요? 선생님한테 얘기해야 될까요? Miss Kim, please speak louder. 조금 더 어, 크게, 더 크게 좀 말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뭐, 나, 나니까, 그죠? I can't hear. 들어가는 거죠. 그죠? You, 어, your voice 하는 거야. I can't hear your voice. 그럼 무슨 말이 돼요? 선생님, 좀 말 좀 크게 해주세요. 어, 내가 좀 알아들을 수, 일, 아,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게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 you are trying to make a cake. 근데 이번에는 make cake 하고 있어요. 케이크를 만들고 있어. And you realize. 자, 깨달아, 깨닫게 되었네. Here, uh, there is no flour at home. 아, 이 밀가루죠. 그죠? 밀가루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네. 그러면 무슨 말 해야 될까요? I need to, I need to buy some flour. 자, 밀가루를 좀 사야 될 것 같아. 뭐 하기 위해서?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내가 뭐 하는데? I can make a cake. 케이크를 좀 만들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다, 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삼 번 You and your brother have to. 자, 너와 너 동생은 take the school bus. 스쿨 버스를 타야 돼. 하지만 your brother is late. 어, 너희 동생이 조금 늦어버렸네. 그럼 무슨 말이야, 동생한테? Hurry up, 좀 서둘러. 뭐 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뭐, we, 우리가 can take the school bus. 이런 식으로 어, 말해주면 되겠죠. 그죠? 이해됐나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배웠던 게 바로 뭐, 뭐였다 그랬어요? 어, 동, make, let, 사역 동사는 오형식에서 쓰이고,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반드시 동사 원형 온다라는 거 꼭 기억해. So that 떨어져 있지, 아니, 아, 떨어져 있지 않고 붙어 있는 so that은 하기 위해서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죠? 자, 꼭 기억해서 나중에 시험 칠 때 어, 주, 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어, 부탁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음, 짧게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